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출시될 예정인 모바일 MMORPG 나이트크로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이트크로우는 세계 최초로 언리얼엔진 오로 제작된 게임으로 마법이 공존하는 십삼 세기 유럽을 배경으로 합니다. 신의 이름으로 시작되는 거대한 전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죠. 나이트크로우의 특징 중 하나는 글라이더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글라이더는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이동수단으로 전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글라이더는 활공과 hovering, 상승 기류를 이용한 다양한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며 평면적인 전투에서 벗어난 입체적인 전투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글라이더의 종류는 다양하며 각각의 특성과 능력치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스피드 타입의 글라이더는 빠른 속도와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파워 타입의 글라이더는 높은 공격력과 낮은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글라이더는 개인화할 수 있으며 색상과 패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글라이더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모습은 그래픽적으로도 매우 인상적인데요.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힘을 느낄 수 있는 화려하고 섬세한 그래픽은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글라이더를 통해 지상과 공중을 연결하는 오픈 월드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습니다. 지상과 공중에서 자연스럽게 이동하고 탐색하며 다양한 콘텐츠와 퀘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나이트크로우는 글라이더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장점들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알피지 본연의 성장과 선택에 따른 승급과 전직 시스템, 타격감과 몬스터 피격 액션의 조합으로 구성된 진짜 액션 시스템, 인터서버 기반의 천 명 vs 천 명의 대규모 전장 시스템, 월드 거래소와 일 대일 개인 거래를 통한 경제 시스템 등입니다. 나이트크로우는 현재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사전 예약자에게는 다양한 보상을 제공합니다. 사전 예약 페이지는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추가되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